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제목으로는 멸망의 이유라는 제목이에요. 왜 이스라엘이 결국 멸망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내용을 말씀이 담고 있는데, 그 내용은 결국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의 길을 포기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멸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호세아 왕이 등장하는데, 이 호세아라는 이름은 구원자라는 이름입니다. 구원자. 그런데 이 호세아 왕이 두 마음을 품었거든요. 성경은 이 호세아가 2절에 보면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했지만 이전에 이스라엘의 왕들만큼 악하지는 않았다라고 이렇게 얘기는 하세요. 그러니까 호세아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지만 이전에 우리 어제 너무 악했잖아요. 너무 악한 이 왕의 모습들이 막 등장하고 자기 아들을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그런 도구들을 다 치워버리고 넘겨버리고 했던 그런 악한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 호세아가 아시리아와 또 이집트 이 두 군데에 다 마음을 두고 이렇게 줄을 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시리아의 왕이 네가 우리 한 곳에 마음을 정하지 못하는구나 이러면서 호세아를 잡아다 감옥에 넣었죠. 그리고 3년간 그 이스라엘을 포위하고 사마리아를 결국에는 차지하게 되고, 많은 백성들이 이방 그 사마리아 땅에서 살지 못하고 끌려가서 곳곳에서 이제 노예의 삶을 이주돼서 살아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죠. 또한 이렇게 여러 우상들 10절에 보면 언덕과 푸른 나무 아래에서 돌기둥과 아세라 목상을 세웠다. 그러면서 이방 신들을 계속 분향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13절에 너희 이스라엘과 유다, 남유다와 남쪽과 북쪽, 북이스라엘과 남쪽 유다, 너희 모두에게 내가 다시 기회를 줄 테니까, 선지자들을 보내서 기회를 줄 테니까 악한 길에서 돌이켜라. 내가 나의 종들을 통해 너희에게 명한 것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들은 끝까지 완고했어요. 끝까지 하나님 말씀 듣지 않았어요. 끝까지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들을 만들어내고 그 악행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러자 결국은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다 망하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실 때는요, 그게 어떤 능력이 없는 사람처럼 우리 막 그러잖아요. 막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막 엄포를 하는데 실제로 벌할 힘은 없어요. 그런 인간적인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돌이켜라라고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진짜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진짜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그 히로시마로 갔다 왔는데, 히로시마에는 수개월 전부터 그 방이 붙었어요. 광고문이. 언제 몇 월 몇 시에 뭐 이게 있을 예정이니 50km 밖으로 다 피난하라고 다 그런 게 다 붙었어요. 그 전단지가 다 붙었다고요. 그러나 사람들은 뭐 무슨 일이 일어나? 에이 하면서 그냥 무심하게 넘어갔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원폭으로 인해 죽음을 경험하게 됐죠. 화창하던 그날. 네. 하나님의 경고가 있을 때 여러분 들어야 됩니다. 듣고 반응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살 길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우리 젊은이들의 삶에 하나님의 경고가 임할 때 돌이키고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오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